아, 아 오늘은 동네 짠돌이 형 하나 그려보려고 합니다. 아, 이 형 진짜 돈 더럽게 안 써요. 사실 아까 한번 그려봤거든요. 아, 이 형 그리기 참 어려운 스타일이에요. 그래도 펜을 들었으니 될 때까지 그려봐야죠. 캐리커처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특징을 알아내는 일인데요. 이 사람 특징이 분명히 있는데 제가 못 찾고 있는 것 같네요. 그럼 특징은 나중에 찾고 일단 컨셉부터 잡는 게 좋겠네요. 아무튼 이 형 엄청난 짠돌인데요. 저 돈 아껴서 어디다 쓰나 봤더니 노래방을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형 노래방에서 돈지랄하는 거 컨셉으로 잡았습니다. 이 형 짠돌이라 피곤하긴 하지만 이미지는 굉장히 근면성실한 이미지예요. 아, 근데 사람 잘못 고른 것 같아요. 스튜핏. 참 어려운 스타일이에요. 선을 정리하고 다시 한번 만져볼게요. 얼핏 보면 좀 닮은 것 같네요. 더 건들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명암을 디테일하게 넣어야겠어요. 명암을 넣으니 더 안 닮았군요. 그럼 이 형의 가장 특징적인 두통 명암만 넣어야겠네요. 아, 피곤하네요. 이 형은 여기서 만족해야겠어요.